스크린 토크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나는 이 프로그램의 최고의 MC 유상!
아니, 솔직히 오늘 좀 잘해보려고 누가 좀 비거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고
네. 네.
거들을 하나 선물했어요. 거들.
아, 그래요? 네.
속내의.
기능성 속내인데
네.
거리가 잘 난대요, 그걸 참.
그걸 참여 잘하는.
네네네.
그래서 그걸 한번 입어봤어요.
아, 지금 하고 계신가요?
오늘?
네.
했는데, 예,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이렇게
그래서 내가 살짝 보여드리면,
네.
girdle이라고 하면 약간 조이는 그 innerwear를 말씀하시는 거죠?
그래, 조여가지고, 지금 숨을 못 쉬어요.
아.
이렇게 기능성으로 이렇게, 이게, 해서, 이 뒤를 다 쏠랑 해가지고, 지금,
아니, 여자들이 입는,
여성들이 입는 그 코르셋 느낌이 나는데
이걸 뭘
네.
지금?
아니, 손가락이 안 들어가, 손가락이.
여자들이 입는,
너무 땡땡해서 손가락이.
여성용을 잘못 착용하신 건 아닐까요?
집에 있는 언니 거 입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?
이게 어떤 회전 측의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요?
정진수 씨, 이러다 죽어요.
예. 그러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,
네.
나 지금이라도
숨이 막혀가지고, 아우, 진짜 힘들어요.
큰일 나요.
제가 오늘 이기려고 준비를 많이
혈액순환 안 되는데.